이천십구 학년도 십일월 이 학년의 영어 학력평가 해설 전에 먼저 총평으로 인사드리는 저는 윤연주입니다. 시험 끝나고 나면 저희 버릇처럼 제일 먼저 내뱉게 되는 게, 야, 오늘 시험 어땠냐? 어, 어려웠냐? 쉬웠냐? 오늘도 어김없이 시험 끝나고 나서 많은 친구들이 주고받는 이야기, 저도 운이 좋아서 시험 감독 후에 이제 친구들의 소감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항상 이 총평 준비할 때 좀 조심스러운 것은 다 잘 봤다 하더라도 내 성적이 좀 별로면 되게 우울하고, 그쵸? 다 못 봤다고 하지만 또 내가 잘 본 경우에는 이렇게 웃-, 웃음이 번지는 걸 좀 숨기기가 힘든데 개인차는 각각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자, 수능과 비교해서 아니면 이전 시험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제대로 알아야 그 안에서 나의 정확한 위치도 파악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 예비 고삼인 현재 고이 친구들은요, 이번 시험이 중요한 만큼 그만큼이나 또 중요한 것은 앞으로 다가올 겨울방학에 있어서는 내가 예비 고삼으로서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있어서 바로 시금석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짧은 총평 반드시 여러분 귀담아 들어주시고요. 특히 앞으로의 영어 공부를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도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핵심을 한번 짚어보면요. 제일 궁금한 거, 선생님 난도는 어땠습니까? 두두두두. 여러분 객관적으로 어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아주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게시판, 우리들의 핫톡 하니까 얘들아 나 영어 어떡하니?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또 속상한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요. 전반적으로 볼 때는 이전 구월보다도 조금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전년도에 비하면 좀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몇 가지 짚어줘야 할 특징이 있을 텐데요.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얼마 전에 음, 이공이공 대수능 있었잖아요. 그 대수능 시험과 비교해 봤을 때 패턴이 동일하더라고요. 문제의 구성과 위치. 그래서 아, 대수능과 동일한 구성. 미리 보는 고이 수준의 대수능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아, 대신에 까다로운 개념의 소재가 좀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손꼽히는 거. 클라우, 어, 크라우드 어, 펀딩인가 하는, 그쵸? 이 경제에 관련된 용어가 좀 힘들었고, 그리고 왜 늑대 나오는 문제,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래서 대표적으로 빈칸에 몇 가지 소재, 그리고 또 밑줄 친, 어, 표현의 구체적인 의미가 뭘까요에 나왔던 소재들은 좀 까다로워서 몇몇 손꼽히는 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을까. 자, 또 한 가지는요. 빈칸이면 빈칸, 주제, 제목이면 주제, 제목 다 뭔가 얘가 핵심적인 문장인 것 같아요. 따라서 옳거니 결정적인 문장이구나라는 필은 와요.
근데 이거 좀 제대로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들여다보니까 구문도 조금 꼬이는 것 같고 문장도 좀 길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다른 문장들은 다 알았다 하더라도 핵심을 품고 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주제 문장이라든가 결정적 문장, 이거에 있어서는 결국 기본적인 구문력과 약간의 문법력과 그러니까 결국에는 탄탄한 기본기를 요구하게 되더라고요. 따라서 대충 찍어서 맞은 친구들 있다 하더라도요. 아, 이런 특징들이 있으면서 결국 세 번째, 제일 중요한 문장에 있어서는 기본적인 내 영어에 대한 베이스가 깔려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모래성이겠구나라는 생각 가지고 있으셔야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가서 좀 헷갈리는 문제들 어떤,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굳이 킬러 문항까지라고 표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제일 친구들이 좀 어려워했던 것은 빈칸에 있어서 특히 삼십사 번 문제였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십일 번, 아까 크라우드 펀딩 나왔었던 그 밑줄 친 표현의 구체적인 의미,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러분이 좀 어법을 잘 해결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법 문제도 조금 어려운 문제다라고 해서 랭킹이 올라오고 있고요. 순서에 있어서는 두 번째 순서에 해당하는 삼십칠 번 정도, 그리고 작문에 있어서는 특히 사십이 번, 사십일 번도 골고루 정도, 골고루 조금 음, 오답률을 좀 높은 수준의 오답률을 보이고 있어서 대략 이 정도 문제에 대해서 아, 변별력을 가지고 있는 조금 고난도의 문항이구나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험의 대략의 난도와 헷갈리는 문항을 봤다면요. 이번 시험 후에, 물론 기말고사가 있긴 하지만 기말고사 후에는 특히 겨울방학을 목전에 두고서는 어떤 설계의 공부를 해야 할까? 자, 잘 들어보세요. 특히 하위권 친구들. 어휘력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듣기에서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목표 달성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요, 기본적으로 꾸준히 어휘 외우면서 듣기도 좀 조금씩 조금씩 훈련을 해서 적어도 듣기에 해당하는 거는 오답이 없으셔야 해요. 그리고 어려운 지문 먼저 도전하기보다는 기본적인 문장 구조라든가 수능에 자주 등장하는 구문의 패턴, 요런 기본기를 다지는 공부에서부터 시작하면 어떨까. 반면 중위권 친구들은요, 계속해서 꾸준히 좀 어렵고 복잡한 문장에 대한 구문 훈련을 하면서 유형별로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 나가면서 쉬운 유형에서부터 이제 조금 고난도 유형까지 차곡차곡 연습에 연습을 쌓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성실한 노력, 꾸준한 노력. 반면에 상위권 친구들이라면요, 늘 틀리는 문제가 계속해서 틀리게 될 거예요. 따라서 늘 취약한, 자주 틀리는 문제 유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어떨까. 따라서 전반적으로 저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벌써 오픈되어서 많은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는 수능 특강 전에 수능 개념 강의들을 좀 참고해서 기본기를 다지고, 독해에 대한 훈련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 수능 특강 등 연재, 연계 교재가 등장하게 되면 그걸 가지고 쭉 훈련을 하면 될 텐데 연계 교재가 아직 출간되기 전이다라고 한다면요. 최근에 기출문제를 가지고 개념을 가지고 기출에 대한 적용까지 꾸준히 이어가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총평을 마쳤는데요. 우리 일 강 받고 있는 김지우 선생님께서 선생님 듣기도 한마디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듣기에 관련돼서는 조금 평소보다 속도가 빨라서 이 대수능의 속도하고 크게 차이가 없을 정도로 조금 속도가 빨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굉장히 대화의 양이 좀 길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주 뭐 어려운 킬러 문제, 어, 문항 같은 건 좀 보이지 않아서 좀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대수능 준비하면서 무난하게 좀 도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기가 취약하다라는 친구들은요, 항상 놓치지 말고 하루에 한두 문제라도 좋으니까 꾸준히 훈련할 것을 부탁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김지우 선생님의 본격적인 일 강부터 시작해서 해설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